시민프레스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조합장 선거 무효 판결로 갈등을 빚고 있는 이천축협이 퇴임 김영철 조합장 당시 양축업종을 변경하거나 실제 가축을 사육하지 않는 농가를 조합원으로 위장해 선거에 동원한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수원지법 여주지원이 지난 일월 십오일 선고한 판결문에 따르면 이천축협 측은 지난 이천십구년 삼월 십삼일 조합장 선거와 관련 무자격 조합원을 선거 명부에 등재하는 방법으로 쉰아홉 명의 무자격자를 자격이 있는 조합원처럼 속여 선거를 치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부 조합원들은 현행 농협 관련법은 축종을 변경하려면 일 년 안에 이사회의 결의를 거쳐 축협에 보고해야 조합원 자격이 유지되는데도 조합 측은 법규를 무시한 채 양봉농가로 변경시켰다는 것입니다. 특히 일부 축협 담당 직원은 한 개의 양봉조합의 사진을 도용해 다섯 명으로 조합원이 있는 것으로 탈바꿈시키는가 하면 이를 알고도 묵인하는 방법으로 일관했다는 소문도 나돌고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조합장 주변 인물들이 위령 조합원을 만든 것이 십여 건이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들 조합원들은 조합장은 임모 씨에게 조합원에게 가입하려면 출자금이 필요하다며 자신의 돈으로 출자금을 대납한 뒤 임씨가 출자금을 찾아가지 못하도록 가압류를 한 사실도 있다는 소문도 있어 의혹을 사고 있습니다. 조합원들은 양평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양봉농가를 이천 지역에 있는 양봉농가 세 명의 명의로 둔갑시킨 행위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법원 측이 밝힌 판결 요지에도 지역축산업협동조합에 조합원 자격을 부여하는 것은 설립 목적과 취지에 타당해야 하고 조합원의 휴업 등으로 가축을 사육하지 않는 경우는 조합원 자격이 상실된 것으로 본다고 적시하고 있어 향후 정확한 사실 여부가 추가로 드러나면 파장이 커질 것으로 보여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민프레스 뉴스였습니다.